자, 바로 유아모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난리가 났던, 자, 거래소가 개편이 있었지 않았습니까, 님들? 자, 노강으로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하루 거래 횟수를 하루 거래 횟수 5회, 거래소 노강 거래 가능, 이제 지정거래도 강화된 거 X. 그치. 일단은 막은 이유는 뭐냐면 펄업이 삐졌어요. 펄어비스가 삐졌어요. 왜냐면 자기네들이 있던 그 은화 패키지나 이 지금 있는 강화 패키지들 있잖아. 이 가문의 성장도 오늘 나왔고 이렇게 강화 패키지들 있잖아요. 이런 거 안 사는 거야. 안 사는 거지. 안 사는 이유가 뭐냐면 어차피 1억당 1,000원이고 강화 재료를 안 써도 지정으로 6강 40몇 억 써서 지정값 15만원만 쳐주면 떠올 수 있음. 그러니까 지금 지정값이 6강이 한 15만원 정도 했잖아요. 아, 판매도 포함이에요, 그게? 그건 몰랐네. 아, 판매도 포함이었어? 아, 판매도 포함이었구나. 그러니까 극과 자사 스킬이요. 일단 여기 이렇게 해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아니 제가 말을 좀 끊겼는데 이거를 지금 이렇게 막은 이유가 일단은 지금 공지에서는 거래소에서
거래소 들어가서 템 올릴 때 보세요. 판매 55 되어 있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은화 거래를 많이 한다. 이제 거래소 작업장이랑 또 재화, 은화, 현금 거래를 너무 많이 한다. 이러한 이유로 지금 공지를 이렇게 올렸는데, 결론은 자기네들 패키지를 안 사주니까 유저들이 매출이 계속 줄어드니까, 그러니까 작업장을 근데 없앨 수는 없잖아요. 작업장이 얼마나 많아. 작업장은 없앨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통제를 아예 해버린 거죠. 인프라를, 거래소 개입을 통해서 아예 싹 바꿔버린 거지. 한 번에 안 되니까. 그건 모르겠어요. 아무튼간 판매랑 구매가 하루에 5번으로 제한돼 있네요. 이렇게 제한이 돼 있네. 그래서 지금 결론은 당장 어떻게 은화를 떠올라면은 진리배 같은 게 지금 하이대 기준으로 그러니까 요즘에 태신도 안 열었던 이유가 그거에 좀 속한 것 같아. 이렇게 지금 9억짜리가 있는데 이것도 좀 있으면 내려가요. 가격 내려가고.
신화만 그러냐고요? 지정은 신화가 안 되잖아. 아, 신화만 그런 게 아니라 지금 모든 장비들이 다 노광밖에 거래가 안 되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신화도 포함해서 이렇게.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전설도 그렇고 포함이고, 결론적으로는 자기네들 패키지가 이제 매출이 계속 떨어지기 때문에, 그리고 작업장을 그러면 이제 작업장을 없애고 싶겠지. 근데 없앨 수가 없어. 너무 많아가지고 없앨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극단적으로 선택을 한 거지. 극단적으로. 그쵸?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왜냐하면 지정거래를 다 막아놨잖아요. 그러면 그 말은 즉슨 이제 자기가 본인 본캐는 이제 투력을 올리려면 강화를 무조건적으로 지정거래로 해서 장비를 떠오는 게 아니라 강화로 올려야 된다는 거지. 강제성을 이제 주게 되는 거죠. 지정으로 이제 거래가 안 되니까. 그 말은 즉슨 패키지를 살 수밖에 없을 거고, 이제 계속 자기 캐릭을 투력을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되면 이제 대공권을 가려면 무조건 6셋은 기본으로 깔고 가야 되는데, 이제 공작이신 분들은 죽어 나가겠지. 지금 이제 백작 거의 상위분들이나 공작이신 분들은 여기서 9천 투력을 향해서 가고 계실 텐데, 9천을 찍으려면 6셋을 무조건 가야 되거든요. 그럼 6강이 잘 될 때는 잘 될 때고 하는데 더럽게 안 돼요, 진짜. 지금 확률상으로 안 돼도 더럽게 안 되거든. 근데 또 운 좋으신 분들은 6강도 바로 찍으시긴 하시더라. 근데 그렇게 이제 확률 싸움에서 확정적인 구매가 아니라 패키지를 이제 구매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겠죠. 아니면 자기가 재료 모아서 또 이제 돌복권 구해가지고 뭐 하시는 분들은 하시겠지만, 미리 맞추신 분들은 좀 편하긴 하겠지. 6세 이상인 분들은. 근데 6세 끼신 분들은 또 7강을 맞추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쵸? 미리 6세 맞춘 사람들은 돈이 굳은 건 맞는데, 이제 발전을 이제 그분들도 투력을 올리려면 7강도 바라봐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면 진시면이나. 그니까. 아니, 근데 이게요, 또 어떻게 패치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아마 대공권들은 투력 변화가 거의 없을 거예요. 토블로만 투력 변화 있을 것 같아, 당분간은. 웬만하면. 그치? 여기서 강화 하나 성공하려면 이제 또 피눈물 나니까, 웬만하면 그럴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이게 지금 왜 펄어비스가 이렇게 은하 그 거래소 가격을 갑자기 개입을 했냐, 이 말은 결론적으로 내려보면 자기네들 패키지도 안 팔리고 매출을 계속 떨어지니까 이제 패키지 구입 그것도 있을 테고, 말로는 뭐 이제 현금 거래가 너무 많이 돼서 그걸 막는다 이렇게 하는데, 결론적으로 보면 자기네들 매출이 떨어지니까 작업장도 너무 많고 하니까 그게 아마 결론 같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이제 다들 생각하기 나름이겠지만 아마 대부분 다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할 것 같고, 뭐 앞으로 또 이제 패치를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여기서 또 현타 오셔서 접으신 분들이 최대한 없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러니까 이게 은하가, 그리고 은하를 또 하려면은 또 많이 복잡해졌기 때문에 은하 없으신 분들, 오히려 투력 높으신 분들도 은하 없으신 분들은 좀 많이 답답하겠지. 많이 답답하겠죠. 그렇기도 하고, 그래서 아마 앞으로 또 패치를 또 1주년도 있으니까 2주 뒤면 어떻게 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이렇게 하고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고, 뭐 궁금하신 거나 이런 거 있으면 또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영상.